네, 오늘 본문에도 이 예수님의 비유가 계속 이어져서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그 수요 예배 때 많은 목사님들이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두 아들의 비유와 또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누가 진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지를, 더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것인가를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비유는 그 말씀의 결정판인데요. 일명 혼인잔치 비유라고 부릅니다. 그럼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1절, 2절을 다 한번 보시면 오늘 우리가 8절부터 읽었지만 사실은 1절부터 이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1, 2절을 보겠습니다. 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은 앞서서 말씀하신 그 비유들과 동일하다는 거죠. 예, 동일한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아멘. 그럼 누구를 위해서 지금 잔치를 베풀었어요? 아들을 위해서. 누가요? 임금이. 예, 왕이 되어서 왕이 지금 잔치를 베풀었는데 누구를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냐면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왕의 아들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 왕을 이어서 다음으로 왕이 될 사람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 지금 이 잔치는 그냥 단순한 동네 잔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국가적인 잔치라는 겁니다. 왕의 잔치라는 얘기예요. 그 잔치에 먼저 여러분 초청받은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3절에 보시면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이렇게 나와요. 이런 3절을 보면 이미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때가 돼서 다시 청한 겁니다. 한마디로 이 잔치에는 이미 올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이 잔치를 열 때면 이 주인집에서 리스트를 먼저 작성합니다. 누구누구를 초대할지를. 그리고 그 리스트에 적힌 사람들을 이제 종들에게 그 집에 찾아가서 초대에 응하는지 그 여부를 물어봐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날짜와 이제 시간과 장소가 정해지면 다시 사람을 보내요. 그래서 그 전에 동의하셨던 그 잔치가 확정됐으니 이제 오라는 거죠. 그렇게 초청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여기에 나오는 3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두 번 초청을 받은 거예요. 먼저 초청을 받았다가 여러분들이 응한, 오겠다고 한 그 잔치가 언제 언제 열리니까 이제 오십시오라고 초대를 받은 겁니다. 그런데 뜻밖의 반응을 보이는 거죠. 안 가겠다는 거예요. 예, 가기 싫다는 겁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지금 무슨 누구의 잔치라고 얘기했죠? 왕의 잔치예요. 그리고 본인들이 이미 동의를 한 잔치였다는 거예요. 예, 가겠다라고 말한 잔치인데 날짜가 확정됐는데 안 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21장에 나오는 이 첫 번째 비유, 큰아들과 똑같다는 거예요.
간다고 했는데 안 간다. 말한 큰아들과 똑같습니다. 이 예의 없고 몰상식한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당시 종교 기득권자들이었어요. 예, 종교 유대인 지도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근데 21장 45절에 보면 이 종교 기득권자들이 알고 있었어요. 지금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는 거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들의 최후가 어떻게 됐는가가 알려주는 비유가 오늘 비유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 기회를 주인이 줘요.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보면은 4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라고 합니다. 좀 이해가 되시죠? 지금 안 오겠다고 말한 사람들에게 주인이 다시 종들을 보내요. 예, 이 종들을 다시 보냈다는 말은 조금 더 급이 높은 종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더 정중하게 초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오찬을 준비해놨으니 꼭 와라. 다시 와라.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한번 이렇게 주인이 초청을 합니다. 그러나 돌아보지도 않아요. 예, 그 성경에 보면은 우리 4절 밑에 5절을 보면 돌아보지도 않는다고 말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무시했다는 겁니다. 예, 그 주인의 왕의 초청에 완전히 무시해요. 그러자 주인이 왕이 종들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들은 길거리로 나가서 만나는 대로 사람들을 데리고 오라. 아무나 오라는 거죠. 그래서 9절 10절을 보시면 내 거리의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혼인잔치 비유가 이해가 되시죠? 예, 지금 오라는 사람들은 안 와요. 무시했어요. 그러자 왕이 아무나 데려오라 라고 해요. 이것은 복음이 이제 이방으로 넘어갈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여기며 우월감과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던 당시 유대인들에게 그들은 왕의 잔치에 초대받았지만 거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초대가 곧 구원을 얻고 잔치에 앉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비유는 모두 유대 지도자들을 정죄하는 비유면서 동시에 장차 이방인들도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것을 알려주는, 암시하는 비유들입니다. 그들 대신 길거리에서 아무나 데리고 와서 왕의 잔치에 참여해요. 이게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당시 오직 구원은 유대인들에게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왜냐하면 자기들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자기들만 택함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들을 어떻게 취급했죠? 인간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희들과 우리는 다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기회가 주어질 것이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거다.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님 믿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된 거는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 우리가 노력해서도 아니에요. 전부 다 은혜입니다. 여러분, 아무 조건 없이 우리의 열심이나 배경이 아니라 100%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우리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거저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너무나 큰 가치를 세상의 가치보다 가볍게 여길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얻은 거예요. 우리가 돈이 많아서도 아니고 뭐 외모가 뛰어나서도 아니고 우리가 성품이 정말 뛰어나서도 아니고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아닙니다. 그냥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조건 없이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그 조건 없는 은혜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점점 기쁨과 감격은 사라지고 그 이 세상에 얻지 못하는 것에 대해 불평하고 원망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살면서 참 기억에 남는 결혼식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도 얼마 전에도 아내하고 그 결혼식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많은 결혼식을 가봤지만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결혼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전도사로 사역했던 때에 그 권사님 따님이 유명한 스포츠 선수와 결혼을 했어요. 예. 그래서 초대를 받았습니다. 아내와 함께. 권사님이 저 전도사라고 초청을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도 많이 아시는 워커힐에서 결혼을 했어요. 제가 그때 워커힐 처음 가봤는데 엄청 화려하고 유명한 야구 선수들이나 연예인들이 왔었어요. 제가 그때 TV에서 보던 그 유명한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TV에 보면 나오는 그런 결혼식을 제가 참석한 거예요. 네, 권사님 때문에. 근데 제가 왜 그 결혼식이 기억에 남냐면 그 결혼식은 초대장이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결혼식이었습니다. 거기서 권사님이 제게 이렇게 초대장을 주실 때 청첩장 같은 걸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전도사님, 이 초대장 꼭 가지고 오셔야 돼요. 네, 이거 꼭 가지고 오셔야지 들어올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여러분 살면서 초대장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결혼식은 그날이 처음이었어요. 지금도 그런 결혼식은 가본 적이 없어요. 예, 초대장이 있어야 들어가는. 근데 정말로 그 로비 앞을 갔는데 경호원처럼 보이는 분들이 앞에 이렇게 딱 서 있어요. 그리고 초대장을 딱 보여주면 그걸 보고 들여보내는 거예요. 예, 아무나 들여보내지 않습니다. 그 결혼식장도 아니에요. 로비로 먼저 가는데 그 로비도 경호원들이 막고 섰다가 초대장이 있으면 들여보내는 거예요. 근데 그때 괜히 아무것도 아닌데 어깨에 딱 힘이 들어가고, 예, 제가 뭐라도 된 것처럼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그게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아직도 그 아내하고 그 얘기를 해요. 아, 그 결혼식 아직도 기억난다고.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유명한 스포츠 선수 결혼식에 초대받아 참석한 것도 10년이 가까이 지났는데도 특별한 기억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하물며 왕의 잔치에, 천국 잔치에 영원한 생명, 구원이라는 특별한 선물을 받아 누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여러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게 다 감사하지 않겠어요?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는데, 예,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에 하나님이 특별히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거저 그냥 은혜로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셨는데 그 구원에 감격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감사하지 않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구원이라는 선물, 여러분 오직 은혜로만 받는 그 특권을 여러분 누림으로, 여러분 세상이 조금 내가 가진 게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정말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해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비유가 여기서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조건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잔치에 들어가서 뷔페 먹고 즐겁게 놀았다, 이렇게 끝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비유는 예수님이 더 중요하게 하실 말씀이 있다는 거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그렇게 종들이 데리고 온 사람들로 인해서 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해집니다. 그런데 그때 임금이 손님들을 만나러 돌아다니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발견해요. 우리 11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예, 아멘. 지금 예복을 입지 않은, 지금 잔치를 하고 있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이 주인이 발견하게 돼요. 그러자 주인이 부드럽게 묻습니다. 친구여, 어찌 예복을 입지 않고 이렇게 돌아다니느냐라고 물어요. 왜 예복을 입지 않았니? 라고 물어봐요. 그 질문에 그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12절 끝부분에 보시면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우리가 그러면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잔치에, 왕의 잔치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와서 잔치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갑자기 끌려온 거잖아요. 그렇죠? 예, 준비돼서 온 게 아니잖아요. 원래 초청받은 사람들은 오지도 않았어요. 갑자기 길거리에서 종들이 그냥 아무나 막 데려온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소위 말해서 길거리 캐스팅 당한 거예요.
길거리 캐스팅 당해서 그냥 잔치에 초대받은 거예요. 지금 잔치가 있는데 와라 해서 그냥 온 거예요. 그냥 가다가, 예, 길거리에 가다가. 그럼 여러분 언제 옷을 갈아입겠어요? 예복을. 그렇죠? 언제 이렇게 턱시도를 입고 정장을 입을 수 있겠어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게 궁금하죠? 예, 이게 왜 그럼 왜 이 한 사람만 예복을 입지 않았을까? 이거는 당시 문화적 관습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초대에는 반드시 주인집에서 잔치에 입을 예복을 다 준비해놔요. 예. 이미 주인이, 그러니까 손님이 입고 오는 게 아니라 주인이 그 잔치에 입을 예복들을 잘 이렇게 세팅을 해놔요. 다 준비를 해놔요. 거기 온 손님들이 그것을 입는 거예요. 그게 당시 유대 문화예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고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만 거리에서 입고 있던 옷을 그대로 입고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 한 사람은 기회도 있었어요. 옷을 갈아입을 기회도 있었고 시간도 있었는데 본인이 안 갈아입은 거예요. 예복을. 그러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있는 거예요. 본인이 안 갈아입었기 때문에. 이때 그렇게 자비롭고 인자했던 주인이 아주 매우 가혹한 명령을 하나 내립니다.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13절 말씀 한번 보시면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지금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손발을 묶어서 내쫓으라는 거예요. 예, 밖으로 내쫓으라는 거예요. 아주 무섭죠. 이게 여러분 종말적 그림입니다. 예, 예수님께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이 종말의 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진지를 지금 얘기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종말의 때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은 그냥 손발이 묶여서 내쫓긴다는 거예요. 왜 이 혼인잔치 비유가 가혹하게 끝이 나는가? 14절이 이유며 핵심입니다. 우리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잔치에 청함 받은 사람은 많았다는 거예요. 먼저 초대된 자도 있었고 초대받았지만 거절한 자도 있었고 다시 초대됐지만 심지어 종들을 죽이는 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초대는 여러분 곧 구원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청함을 받고 초대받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 택함을 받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요소가 하나 나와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복이에요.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청함은 받았지만 쫓겨나요. 그럼 중요한 기준이 뭐예요? 예복이에요. 여기서 예복은 뭐며 예복이 얼마나 중요하기에 이런 결론의 기준이 되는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좀 성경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입니다. 화면에 나올 거예요. 한번 보시면 돼요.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잘 저 띄워놔 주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예복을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지금 초대를 받았는데 택함 받는 그 중요한 조건이, 기준이 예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세례를 받은 자는 잠긴다. 곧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 예수님과 함께 죽음을 통과한 자를 말해요. 근데 그 사람이 무슨 옷을 입었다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냐. 지금 성경을 잘 보세요. 저 화면은 그리스도의 옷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옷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옷이 아니에요. 더 직접적인 표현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 아멘. 예, 지금 내려주셔도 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골로새서 3장부터 3장의 5장 10절, 5절부터 10절까지 나오는데 이건 좀 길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예, 골로새서에 지금 뭐 정욕과 탐심과 우상숭배가 나오면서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 하죠? 벗어버리라. 예, 벗어버리라고 표현을 해요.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골로새서에 벗어버리고가 두 번이나 나와요. 벗어버리라는 거야. 그게 예수님 만나기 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입었던 옷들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것을 다 벗어버리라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나와요. 그리고 10절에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해요. 그리스도로 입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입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말은 뭐냐? 바로 계시록, 요한계시록 19장 8절 말씀입니다. 이게 어린 양의 혼인잔치 비유인데요. 요한계시록에서 종말의 때를 말하면서 보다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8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예, 지금 여기서 세마포 옷, 즉 혼인잔치의 예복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도들의 뭐다? 옳은 행실이로다.
여러분 좀 이해가 되세요? 지금 예수님의 비유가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청함은 많은데 택함이 적다. 이 택함의 기준은 뭐냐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그냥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옳은 행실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을 낳는 행위가 아니라 구원이 낳은 행위가 옳은 행실이에요. 이게 좀 어려운 말이에요. 여러분, 구원을 낳는 행위가 아니라 구원이 낳는 행위가 옳은 행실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구원 얻은 사람은 이 옳은 행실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옳은 행실로, 우리 무슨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변화가 일어나서 옳은 행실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택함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이런 구원은 돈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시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근데 동시에 여러분들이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예수님을 믿는다고 입으로 고백은 하지만 교회를 다닌 지 10년, 20년이 돼도 아무런 삶의 변화가 없다면 그런 죽은 믿음으로는 구원 못 받습니다. 분명히 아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교회 다닌 지 5년, 10년, 20년 돼도 삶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 안 하고 내가 단순히 주일에 예배 한번 나가고 예수 믿는다고 입술로만 고백하는 그 구원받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구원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진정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 성령님이 주신 참된 믿음이 우리 안에서 자리 잡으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변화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 하세요? 행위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정말 우리 안에 진정한 성령 안에서의 믿음이 역사하면 삶은 자연스럽게 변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 비유가 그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구원 얻은 사람은 이 옳은 행실로 살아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다못해 여러분, 감기 바이러스만 우리 몸에 들어와도 내 몸이 눈에 띄게 변하잖아요. 귀신만 들려도 사람이 눈에 띄게 변하는데 하물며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셨는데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그건 순 거짓말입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교회를 10년 다녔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그건 착각이에요. 아무리 교회를 10년, 20년 다니고 여러분이 성경 공부를 10단계까지, 100단계까지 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진정한 변화가 동반된 참 믿음이 없이는 여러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 못 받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면 이제는 여러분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제목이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가 되자라고 했는데 여러분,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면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삶으로 그 모습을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걸어다니는 성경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뭐예요? 삶으로 예수님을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구원받은 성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의 삶으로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시간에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늘 언행을 조심해야 돼요. 예. 삶으로 보여준다는 게 뭐예요? 우리의 언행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말과 행동이 죄냐 죄가 아니냐 이게 기준이 되면 여러분 안 됩니다. 제가 가끔 성도님 중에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이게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물론 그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아는 것은 모르는 것보다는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그 수준을 좀 뛰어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적으로 초등학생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그 수준을 더 뛰어넘어서 좀 고급스러운 질문이 뭘까요? 고린도 전서에 나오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덕이 됩니까? 덕이 되지 않습니까? 좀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죄는 아닌데 다른 사람에게 덕이 되지 않는 행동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는 아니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않는 행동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어요. 만약에 우리의 기준이 이것이 죄냐 아니냐가 되면 절대 우리의 언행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받기 어렵습니다. 네, 삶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드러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표가 죄만 안 짓는 것이라면 우리는 빛과 소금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더 우리가 죄 짓지 않은 인생이 무슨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했을까? 그거 뛰어넘어야죠. 착한 행실을 해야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모든 언행은 그냥 죄 안 짓는 수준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줄 만큼 덕을 생각하는 행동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수준이 그 수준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조금 더 고급적으로 돼야 된다는 거예요. 죄가 아니냐 맞냐 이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원수를 뭐하라고요? 사랑하라. 이것은 여러분 단순히 세상에서 말하는 착한 행실을 뛰어넘는 거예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건 감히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기준이에요. 근데 그걸 뛰어넘는 것이야말로 바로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세상 아는 사람은 우리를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안 그런 척 하는데 굉장히 주목해서 우리를 지켜봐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지, 나의 행동과 말, 나의 말, 그때그때 반응을 따라 그 사람들이 정말로 아, 저 사람은 진짜 예수님이 있나 보다, 아, 저 사람 믿는 예수님 뭔가 다르나구나, 이걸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예수님을 진짜 제대로 믿으셔야 합니다. 성경이 그런 말을 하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지금 마태복음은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믿음도 가짜가 있고 여러분 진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주일이 되면 예배의 자리 한 시간씩 왔다 갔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다는 보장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살아있는 믿음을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삶으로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면 변화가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언행을 조심하자고 말씀드렸어요. 예, 정말로 죄냐 아니냐 이 기준이 아니라 그걸 뛰어넘는, 정말 다른 삶에 덕이 되냐 덕이 되지 않냐 이것까지도 여러분들이 더 뛰어넘는 그런 삶을 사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게 여러분 말처럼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가 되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셔야 돼요. 우리 힘으로 되지 않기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16세기에 하나님은 루터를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루터 많이 들으셨죠? 마틴 루터. 루터를 통해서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 있어야 한다. 믿음이 없는 행위는 아무 소용이 없다. 믿음이 있고 그 다음에 행위니까. 그래서 그 믿음을 회복하는 놀라운 일을 이루셨어요. 16세기에 루터를 통해서. 그러나 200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은 웨슬리를 높이 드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믿음만 강조하다가 삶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사람들에게 그게 아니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믿었으면 그 다음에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웨슬리를 들어 사용하셨어요. 그러다가 약 200년이 지나서 20세기에 어떤 운동이 시작됐냐? 성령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믿음도 그렇고 거룩한 삶도 그렇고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기 때문에 성령을 주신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거룩한 삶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이 무슨 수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오직 성령님만이 내 안에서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사람이 날마다 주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사람이, 그런 크리스천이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은혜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나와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주님, 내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오늘도 이 말이, 내 행동이 주님을 욕보였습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세요. 변화시켜주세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거예요. 이걸 아는 사람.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혼인잔치에 비유를 하면서 많은 청함이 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주님의 은혜로 여러분 길거리에 아무나가 다 그 왕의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은 쫓김을 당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됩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은 자루 안에 들어간다라는 뜻이에요. 자루 아시죠? 큰 자루, 예, 포대자루. 예, 그 자루 안에 들어갈 때 얼굴만 빼꼼히 내 있으면 안 되겠죠. 예, 자루 안에 들어간다라는 말은 완전히 다 자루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자루 안에 이렇게 완전히 들어가면 뭐가만 보일까요? 여러분, 내가 자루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 뭐만 보여요? 자루만 보이겠죠? 그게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는 뜻이에요. 누구만 보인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예수님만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내 고개가 빳빳이 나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팔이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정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말 거룩한 삶을 살아내려고 몸부림 한번 쳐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천국에 들어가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입술로만 고백한다고 들어가지 않아요. 정말로 예수님을 닮아서 거룩한 삶에 몸부림칠 때 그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런 사람이야말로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 올해 12월, 지금 벌써 이제 4월 거의 말이 돼가고 있는데 거의 중순이 다 왔습니다. 올해 말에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1년을 결산하시면서 정말 이런 결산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번에 뭐 아파트 잘 유지했다. 뭐 주식이 이만큼 꽤 올랐다. 그래도 계산 많이 잘 관리했네. 뭐 건강 잘 관리했네. 이런 결산도 여러분도 하셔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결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년 동안 정말로 정결한 마음, 거룩한 삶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이 변화되어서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로 여러분 그렇게 살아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